일본 아니면 독일 아니면 영국이지 않을까 싶거든요.
음. 음. 음.
아니면 스페인. 이 중에 어디가 가장 유력할 것 같으세요?
일본은 아니에요.
일본은 아닐 거고.
예, 아니고. 안녕하세요. 용인 대불암입니다.
이번에 우리 또 이제 그 태극 전사들이 어, 십육 강을 또 진출해서 너무 잘해줬어요.
너무 잘했죠. 그래도 음, 마지막 잘했죠.
막 감동의 도가니가 됐는데 이 중에 한 분을 선생님께 점사, 사주 점사를 한번 보고 싶은데요.
그럼요. 네. 음. 음, 음, 음. 음, 음. 아, 그래요? 음, 음, 음.
어, 먼저 사주를 어, 전달을 드리겠습니다.
네. 음, 음. 나이가 지금 어리잖아요. 지금 보니까 한 스물, 지금 다섯 살 내년 여섯이 들어가 계묘년이 보니까 외국물을 먹어야 돼요.
아, 어,
사주에도 외국수가 있어요. 직업상 앉아있는 직업이 아니야. 뛰어다녀야 돼.
어.
동서남북으로.
어,
올해 임인년에 들어오면서 주춤한 것 같았거든요. 원래 지금 올 여름 음, 칠, 팔월 달부터 뜨기 시작을 했어요. 하반기에 가면서 괜찮아지거든요. 변동수도 들어오고 이동도 들어오는데 원래는 초년에는 좀 이십 대가, 지금 이십 대잖아요. 이십 대가 스무 살이 들어오면서 이 얘기가 이를 악물었어. 노력을 해야 돼, 이 얘기는. 노력파야. 굉장히.
음,
자기 맨주먹으로 이를 악물고 무슨 일이든 간에 해야 되는 일이야.
어,
이 얘기의 출세를 위해서는. 이십 대부터 그때 내가 갈림길에 섰었던 거예요.
음,
이거를 갈 것인가 저거를 할 것인가. 이십 대부터 운기들이 아마 거기에서 갈려졌어요.
음,
이제 좀 있으면 이제 성주에 운이 들어와요. 이분은.
아, 성주의 운이.
음. 좀 안쓰럽긴 해. 빨리빨리 좀 조기에 이렇게 해줬더라면 엄청 커졌을 거야. 어, 그래서 이만큼의 올라 성과를 올라온 거야.
음,
대단한 거지.
아,
근데 지금부터 이제 빛을 보기 시작을 했단 말이야. 이게 스타트야.
네.
그리고 운이라는 게 또 들어오기 시작을 했고, 그러면서 성주의 운과 어, 그런 게 겹쳐졌죠.
아,
그래서 늦게 이 무인생들이 늦게 터져요. 원래 사주가.
음,
이 친구는 엄마가 둘이어야 돼. 낳아주는 엄마 따로 빌어주는 엄마가 하나 더 있어야 된다.
음.
이 친구는 그래야지 출세가 또 빨라요. 끈기라는 게 있어.
만약에 해외로 이적을 한다라고 하면 제가 봤을 때는 일본 아니면 독일 아니면 영국이지 않을까 싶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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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니면 스페인. 이 중에 어디가 가장 유력할 것 같으세요?
일본은 아니에요.
일본은 아닐 거고.
예, 아니고 저는 독일도 잡히긴 해요. 큰데 크면 갈수록 얘가 조금 버겁기는 해요. 어, 낮은 데서부터 차근차근 돌아야 돼, 이렇게. 이 년 주기로 바뀌어야, 바뀐대. 그래서 이 친구한테는 안주까지는 기회가 많죠.
음,
어디서 러브콜이 올 수도 있는 거고, 젊은 애들을 빨리빨리 이제 선출해서 데리고 가는 경우가 많잖아요. 외국물을 먹는 게 출세 빠릅니다. 어, 스타트가 딱 와, 왔어요, 운기는.
아, 네.
어, 그래서 운은 올해 하반기에 들어와 있었기 때문에.
아, 그래서 그 두 골을 딱 넣, 넣을 수가, 그것도 운, 운이 좋아야 넣는 거니까.
예. 그럼요. 그치, 그쵸.
좀 조심해야 될 부분이 있을까요?
그래도 사람 조심. 너무 믿지 마세요. 왜? 내가 생각을 했던 게 있으면 내 주관에 맞춰서 하세요. 누가 옆에서 여기 있는 쪽으로 가면 조언을 주는 게 그게 더 헷갈립니다, 이분한테는.
어,
내가 판단해서 내가 결정을 하세요.
자기 소신껏.
어, 소신껏. 그래서 옆에 사람 때문에 내가 잘못하면 실패 볼 수 있다 그래. 원칙은 이십 대에 갔어야 되는 시점이야.
음.
외국을 갔었어야 돼 지금.
네네네.
이거로 인해서 삼십 대부터는 그래도 이십 대보다는 이 사람은 부가 일어나요.
어.
내가 지금 살아갈 수 있는 시점이 삼십 대야. 그렇기 때문에 여기는 이십 대보다 삼십 대가 더 좋다라고 나와. 음. 조금 안타까운 거는 조금 많이 빌어줬더라면 더 좋았을 거라는 거지.
아, 유명인이죠.
어, 안쓰러운 거지 그게. 그렇죠.
네.
이제 유명인이 됐지.
네, 유명인 점사.
음.
이렇게 또 우리 선생님 잘 봐주셔가지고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네. 네.